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디지털튜터 메뉴얼북 50강 KTX 내가 원하는 좌석 예매하기를 코레일톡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대중교통이 발달해서 전국이 일일 생활권으로 접어들었죠. KTX로 서울 부산 간 왕복 승차권을 예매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우선 내 휴대폰에서 코레일톡 앱을 실행해야 되겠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코레일톡을 검색을 합니다. 아래쪽에 기차 모양 코레일톡을 클릭을 해서 보시면은 저는 지금 코레일톡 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열기라고 표시가 되고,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여기에 설치라고 나옵니다. 설치를 클릭하시면은 설치가 완료된 이후에 이렇게 열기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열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승차권 예매 홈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3월 1일 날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하는 승차권을 예매를 해보겠습니다. 왕복으로 해서 출발지를 서울로 하고 날짜는 가는 날 달력에서 날짜 선택해서 다음 달 3월 1일 선택을 하면 이용하는 날짜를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3월 1일 확인을 했습니다. 열차 출발 시간대를 아침 9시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3월 1일 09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는 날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오는 날은 다음 날로 하겠습니다. 3월 2일 오후 4시로 하겠습니다. 오후 4시, 16시 선택을 했죠. 그리고 승객 연령 및 좌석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어른, 어린이, 유아, 경로, 중증장애인, 경증장애인별로 몇 개의 승차권이 필요한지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른 승차권 2개를 예매하겠습니다. 설정이 끝났으면 아래쪽에 열차 조회하기를 클릭합니다. 보시면은 제가 선택한 3월 1일 9시 이후의 열차 정보가 쭉 나옵니다. 9시에 출발하는 열차 승차권을 예매하겠습니다. KTX 동행자 마일리지 이용 안내 내용을 확인하시고 좌석을 선택합니다. 아래쪽에 일반실이고 2시간 15분 소요가 된다고 나옵니다. 좌석을 선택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가능한 좌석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 현재 9호차에서 32석이 가능합니다. 9호차 말고 5호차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5호차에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것은 역방향이죠. 그래서 열차 진행 방향으로 6C와 6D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 좌석이 2명 좌석 선택인데 총 2명이 6호차 6C와 6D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선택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예매를 합니다.
그러면 가는 승차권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을 선택하시면 오는 승차권 예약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고 오는 승차권을 진행을 합니다. KTX 046 열차가 오후 4시 23분에 부산에서 서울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특실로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실 좌석을 선택합니다. 특실은 2호차, 3호차, 4호차입니다. 3호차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3호차 7C와 7B를 선택을 합니다. 3호차 7C와 7B가 선택이 됐습니다. 선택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예매를 선택합니다. 승차권 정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3월 1일 09시 KTX 017 열차, 오는 열차는 3월 2일 KTX 046 16시 23분. 아래쪽에 안내를 보면 20분 이내 결제하셔야 승차권 구매가 완료됩니다. 장바구니 버튼을 선택하시면 해당 승차권이 예약되며 장바구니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할인 승차권 이용 시에는 관련 신분증 또는 증명서를 소지하셔야 합니다. 있죠? 그래서 장바구니에 우선 담겠습니다. 장바구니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장바구니에 승차권 예매가 들어와 있습니다. 승차권 내용과 금액을 확인하고 결제하기를 진행합니다. 승차권 환불 위약금은 아래와 같습니다. 내용이 그렇죠. 내용을 확인하시고 승차권을 구입하겠습니다. 그러면 결제 화면에서 간편결제는 카카오페이, 페이코, 간편한 현금결제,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이 있습니다. 간편결제가 등록이 되어 있으면 간편결제를 하셔도 되고, 카드 결제로 하실 분은 카드가 등록이 되어 있으면 등록된 대로 결제를 하시면 되고, 새로운 카드로 결제를 하시겠다 그러면은 직접 입력을 눌러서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 유효기간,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결제 버튼을 누르면 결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코레일톡 앱을 실행하고 승차권을 예매하고 예매한 승차권을 결제하는 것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